요것들 엄마 기다리나 본데 딱 요 자리에 있는데. 자, 별이야, 반갑다고 인사 좀 해. 가서 애들한테. 저도 가서 인사 좀 해라. 저것도 도망도 안 가. 딱 기다리고 있네. 특별아, 멀리 가면 안 돼. 특별아, 이쪽으로 와야 돼. 아유, 가을바람이다. 요것들 아줌마가 오는 줄 알고 있지? 특별아, 멀리 가지 마. 아이고 귀여워. 요것들 봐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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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네요. 찬양하라. 용사님 있어? 용사님? 어이구, 용사님 여기 있네. 용사님 안녕. 용사님 안녕. 아이고 이뻐라. 용사님 안녕. 특별아. 별이야, 특별히 멀리 못 가게. 용사님 어디 갔어? 용사님. 용사님 찾자. 용사님 여기 있네. 용사님. 용사님 안녕. 아이고 이뻐. 도망도 안 가지 용사님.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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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신나게 신나게. 별이야 이리 와. 미래야. 헤헤 귀여워. 찬양하라 내요. 특별아 이리 와. 이쪽으로 와. 특별아. 특별 이쪽으로 와. 별이는 다리가 아파서 저기 있어야 돼. 별이야. 특별아 이리 와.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으로 가면 좋은 일이 있나 한번 가볼까? 오늘은 또 어떤 에너지가 나한테 올까? 가보자. 좋은 기운 좀 받자. 특별한 게 있나 보자. 감사하라 영혼아 찬양하라. 왜, 왜 벌써 쉬어? 너 벌써 포기야? 아이고 귀여워. 돌자. 특별아, 우린 돌자. 그만. 그 너는 풀 먹는 버릇 좀 고쳐야 돼. 이리 와. 그 강아지 풀이 뭐 강아지가 먹으라고 강아지 풀이 아니에요. 네? 특별씨, 강아지 풀이 강아지가 먹는 풀이 아니에요. 강아지가 먹는 풀인가? 별이야! 별! 별이 저기 가 있는 거야? <laughs> 너무너무너무 귀엽다. 아, 별이 저기 가 있네. 아이고, 나팔이 안녕. 나팔꽃, 아이고 이뻐라. 우리 집에 나팔꽃 한번. 특별아, 천천히 가. 특별아, 특별, 천천히 가. 별이는 자기 가야 되는 곳을 먼저 가 있네. 지름길로. <laughs> 머리 좋은 기집애 저거. 야, 이 나팔꽃 좀 보자. 아유, 나팔꽃 이쁜 거 봐라. 나팔꽃이 오늘 또 기분 좋게 해주네. 여기도 보라색 나팔꽃. 야호. 아우 이뻐. 아이고, 벌써 저기 가 있어. <laughs> 특별아, 이쪽으로 와야지. 특별아, 특별아, 이리 와. 별이야, 벌써 와 있어 거기? 응? 다 알고 있었어? 어디를 가는지 다 알고 있었어? 벌써 와 있어. 아이고. 특별아, 별이 좀 봐. 벌써 와 있어. <laughs> 머리 엄청 좋아. <laughs> 머리 엄청 좋아. 머리 엄청 좋지. 특별아, 이 봐라. 풀떼기를 잘라놨는데 여기서 또 풀이 살아. 대단해. 감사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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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울 거야. 미래는 어디 있나 한번 볼까? 얘들아, 용사님 어디 갔지? 용사님, 우리 용사님 찾자.
에헤이, 남의 거를 그렇게 비둘기 먹이래. 용사님 어디지? 용사님! 용사님 여기 있네, 용사님. 아이고, 이뻐라. 용사님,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용사님, 발가락이 한 개밖에 없지. 우리 용사님 잘 걷지. 멋쟁이야, 멋쟁이 용사님. 아이, 이뻐, 용사님. 헤헤헤헤헤헤. 발가락이 하나밖에 없어도 아주 엄청 잘 걸어, 용사님이. 요것들 가을이다, 이제 가을. 가을 가을 하지 이제. 아, 좋아. 용사님 어디 가숑? 용사님 어디 가숑? 아이고 이뻐. 용사님 이리 와봐. 제가 용사님이잖아. 얘, 얘, 얘. 그치? 아이고 이뻐. 이제 용사님 하면 오나 보자. 용사님, 아이고 이뻐라. 발가락 하나밖에 없어도 저렇게 잘 걸어다녀. 얘들아, 특별아. 용사님 좀 봐. 용사님. 아이고 용사님 이뻐라 이뻐라. 용사님 이름을 불러주면 나중에 와서 용사님이 아는 체 해줄 거야. 아유 이뻐. 멋쟁이야, 멋쟁이. 아, 발가락이. 그치 용사님, 발가락 요거밖에 없어. 요거밖에 없지. 왜 저렇게 됐지? 아팠겠지. 아이고, 아이고, 니네나 챙겨? 그럼 니네를 챙겨야지 엄마가. 응? 빵 떡구다. 물 한번 먹자, 물. 물 한번 먹자. 특별아, 물 먹자. 이리 와. 이리 와. 특별. 특별아. 특별. 빨리 와. 어머, 얘네 더 심한 애가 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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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 아예 없어 얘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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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쩜 좋니. 어머, 어머. 아이고야. 애들 발이 다들 문제가 많네. 이리 와, 물 먹게.